오늘은 바쁜 현대인을 위한 건강지키기 가이드에 대해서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바쁜 현대사회에서 건강은 그 무엇보다 중요하지만 건강만을 위한 시간을 따로 내기란 쉽지 않습니다. 하지만 걱정하지 마세요. 효율적인 방법으로 건강을 지킬 수 있는 노력과 팁을 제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나 자신을 아는 것이 건강의 첫걸음입니다. 건강관리는 이제 치료를 넘어 예방과 건강증진에 초점을 맞추고 있습니다. 이를 위해서 가장 중요한 것은 바로 나 자신을 아는 것입니다. 나를 둘러싼 가족력과 환경을 정확히 파악하는 것이 건강지키기의 핵심입니다. 가족력의 파악은 삼 대에 이르는 혈연관계의 질병력을 확인하여 나의 유전적 취약점을 파악하고 이를 예방하거나 관리하는 데 활용합니다. 유전자는 우리 몸과 정신에 강력한 영향을 미치므로 나에게 잠재된 위험 요소를 미리 인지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타고난 가족력과 더불어 나를 둘러싼 후천적 환경 또한 건강에 큰 영향을 미칩니다. 후천적 환경 요인에는 태어나고 자라난 지역의 환경, 운동, 식이, 수면 등 일상적 생활습관, 인간관계 및 가치관 형성하는 사회화 과정 등이 있습니다. 이런 환경들은 건강에 긍정적일 수도, 때론 부정적일 수도 있는 양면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결국 건강을 지키는 것은 타고난 가족력이라는 바탕 위에 나의 의지로 환경을 건강하게 바꿔나가는 것을 의미합니다. 두 번째는 충분한 수면과 스트레스 해소가 중요합니다. 수면은 심신의 회복을 위한 매우 중요한 시간입니다. 하루 동안 쌓인 육체적 피로와 스트레스를 회복하고 미시적으로는 세포 하나하나가 회복되는 시간이기 때문입니다. 현대인의 불면증은 스트레스로 인한 경우가 가장 많은 것으로 추정됩니다. 따라서 수면장애 예방과 치료를 위한 여덟 가지 요령을 실천해 보세요. 첫 번째는 침실 환경 조성입니다. 적당한 온도와 조명으로 침실을 편안하고 아늑하게 유지합니다. 두 번째는 규칙적인 수면 습관입니다. 정해진 시간에 잠들고 정해진 시간에 일어나는 습관을 들이는 겁니다. 세 번째는 저녁 운동입니다. 저녁 식후 한 시간 후에 삼십 분간 땀이 날 정도의 강도로 운동을 합니다. 네 번째, 취침 전 이완입니다. 잠자리에 들기 두 시간 전에 스트레칭과 목욕으로 근육을 이완합니다.
다섯 번째, 취침 전 금식 및 금연 금주입니다. 잠들기 전 식사를 피하고 니코틴과 카페인 포함 음료, 예를 들면 커피와 담배 같은 그런 음료들을 피합니다. 술은 수면을 유도하는 듯 보이지만 실제로는 깊은 수면을 방해하여 수면의 질을 떨어뜨립니다. 여섯 번째, 전자기기 멀리하기입니다. 자기 전에 티비를 켜놓거나 스마트폰을 보지 말고 잠에서 깨더라도 다시 켜지 않습니다. 일곱 번째, 긍정적인 마인드입니다. 긍정적인 생각과 스트레스 해소를 통해 항상 상쾌한 기분으로 깨어날 수 있도록 노력합니다. 마지막으로 스트레스 해소 또한 건강에 매우 중요합니다. 긍정적인 마인드를 갖추고 운동 및 여가생활, 취미활동 등을 통해 자아발전의 만족감이나 즐거움을 느끼는 방법을 찾는 것이 좋습니다. 세 번째, 건강한 음식 섭취 습관입니다. 건강 유지를 위해서는 올바른 음식 섭취가 필수적입니다. 특히 최근 혈당 스파이크가 중요한 이슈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혈당이 갑작스럽게 높이 오르면 과도한 인슐린 분비를 유발하고 이는 피로감, 무기력감을 초래합니다. 만성적인 혈당 스파이크는 결국 인슐린 저항성을 만들어 당뇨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다음 세 가지 건강 음식 섭취 습관을 실천해 보세요. 첫 번째, 규칙적인 식사 습관, 일정 시간에 일정량을 천천히 먹는 습관을 기릅니다. 두 번째, 당분 및 염분 제한. 가공식품, 단음료 등을 피하고 나트륨 섭취를 줄입니다. 간식은 건강한 선택지, 예를 들면 견과류나 과일 등으로 제한합니다. 세 번째, 음식 섭취 순서입니다. 식사를 할 때 식이섬유, 단백질, 탄수화물 순서로 섭취하여서 혈당 상승을 완만하게 조절합니다. 네 번째, 바쁜 현대인을 위한 가성비 운동 전략입니다. 운동은 운동학적으로 보면 근력 강화 및 순발력과 민첩성 향상과 같은 운동 능력의 발달을 가져다주고, 운동 능력의 향상은 외부 환경에서 유발되는 외상으로부터 몸을 보호할 수 있으며 노화로 인해 생기는 노쇠화의 과정을 지연시킬 수 있습니다. 바쁜 현대인들에게 운동 시간을 내는 것은 매우 쉽지 않은 일입니다. 따라서 시간을 효율적으로 사용하는 가성비 운동 전략이 필요합니다. 첫 번째, 짧은 시간 고강도 인터벌 운동을 하는 겁니다. 고강도 운동과 짧은 휴식을 번갈아 수행하여 짧은 시간 동안 폭발적인 에너지를 소모하여서 운동 효과를 극대화합니다.
두 번째, 복합관절 운동. 스쿼트나 데드리프트, 푸시업 등 여러 근육과 관절을 동시에 사용하는 운동으로 짧은 시간에 전신 근력을 강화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는 일상생활 속의 활동량을 늘리는 겁니다. 예를 들면 엘리베이터 대신 계단을 이용하기, 대중교통 이용 시 한 정거장 미리 내려서 걷기, 또 앉아있는 시간을 줄이고 서서 일하기, 또는 자주 일어서서 스트레칭하기, 이런 것들이 되겠고요. 네 번째는 마이크로 운동입니다. 마이크로 운동이라 함은 자투리 시간을 활용한 짧은 운동을 반복하는 것을 말합니다. 예를 들면 화장실 갈 때 스쿼트 다섯 번, 티비 볼 때 플랭크 일 분, 전자레인지 돌리는 동안 종아리 들기 이십 회, 양치하는 동안 런지 십 회, 이러한 것들이 되겠습니다. 이러한 노력과 팁들을 일상 속에 녹여낸다면 바쁜 생활 속에서도 충분히 건강한 삶을 유지하고 더욱 증진시킬 수 있을 것입니다. 결국 우리 몸이 제대로 힐링할 수 있도록 어떻게 알고리즘을 만드는가가 매우 중요한 관건입니다. 개인의 특성과 상황에 맞춰 최적의 힐링 알고리즘을 만들어서 실천해 나가야 합니다. 나 자신을 알고 충분한 수면과 스트레스 해소, 그리고 올바른 음식 섭취와 효율적인 운동 습관을 실천하는 것은 건강을 위한 필수 요소입니다. 하지만 이 모든 것을 개개인의 바쁜 스케줄과 건강 상태에 맞춰 적용하는 것은 쉬운 일이 아닙니다. 때로는 현대과학 기술의 발전으로 말미암아 적용된 다양한 생체 데이터 체크 기기들을 이용하면 보다 쉽게 건강한 삶의 패턴을 계획하고 실천을 동기화하는 데 도움을 받을 수 있습니다. 여러분, 어떤 전략부터 실천해 볼 계획이신가요? 지금 바로 시작하십시오.